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인도하시고 또 함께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저희가 시편 23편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성경을 다 펴주시고요. 시편 23편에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참 좋죠? 시편 23편은 언제 저희가 읽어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 23편의 내용을 모르는 우리 성도들은 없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 23편을 이렇게 외우실 때마다 특별히 제일 첫 번째 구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좋지 않습니까? 예? 정말 좋습니다. 부족함이 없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제 이 다윗의 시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다윗은 목자이기 때문에 이 목자로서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이 평생의 고백이겠죠, 이게. 그런데 이 말씀을 저희가 아침에 그냥 그런 배경이 없는 사람으로서 한번 살펴보자는 거예요. 자, 1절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1절을 읽으실 때 어떤 게 더 크게 보이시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가 크게 보이고 중요하게 보이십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가 크게 보이고 중요하게 보이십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렇게 말씀하셨죠? 아멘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은 진짜 믿음 있으니까 <laughs> 그렇게 읽으시는지 몰라도 많은, 저를 포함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꾸 뭐라고 읽냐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가 이렇게 탁 들어와요. 그렇죠? 그래서 시편 23편을 보면 어떤 생각이 우리 들었냐면 이렇게 푸른 초장이 있고 잔잔한 물가가 있고 목자가 양을 돌보는 그런 게 생각이 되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 저기 4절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나오고 5절에 원수의 목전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시인이 처한 상황이 좋은 상황이에요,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자, 그럼 좋은 상황이 아닌데 부족함이 없다는 얘기는 정말 부족함이 없이 모든 게 다 채워졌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부족하지 않은 상황, 그러니까 부족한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기 때문에 그것으로 이 부족함이 다 채워진다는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 성 중동을 갔다 오지 않고 양을 키우는 경험이 없을지라도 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가 그렇게 평화롭고 목가적이고 기분 좋은 얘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상황이 되게 안 좋은데, 그런데 이 다윗은 목동으로서, 목자로서 내가 양을 키우는 경험을 해보니까 형편이 좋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자가 있으면 양들에게는 부족함 없는 채움이 있더라 이겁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실제로 다윗의 인생은 정말 부족함이 많았어요. 진짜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가 내 목자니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조금 더 볼게요. 푸른 초장, 옛날에는 초장인데 푸른 풀밭에 뉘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저거를 저렇게 부각해서 쓰는 이유는 매일 푸른 초장이 있고 매일 쉴 만한 물가가 있으면 이렇게 안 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푸른 풀밭을 늘 찾기가 어려우니까 목자가 푸른 풀밭으로 인도할 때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고, 늘 잔잔한 물가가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잔잔한 물가로 인도했을 때 그게 좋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푸른 초장이나 쉴 만한 물가는 늘 경험하는 게 아니라 목자가 인도해야 그런 걸 경험할 수 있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소생은 뭐예요? 죽을 뻔했는데 살아난 경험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시편 23편을 기록한 이 다윗은 어떤 경험을 했어요? 죽다 살아난 경험을 했는데 누구 때문에 살아났다는 거예요? 목자 때문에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녔습니다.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녀보신 적 있죠? 우리의 예상과 기대와 이해와 믿음과는 달리 정말 예상치 않은 일들이 몰려오고 그것 때문에 정말 죽음의 문턱까지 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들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쉴 만한 물가. 여러분, 쉴 만한 물가라는 얘기는 전에는 못 쉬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쉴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23편의 사실 분위기는 그렇게 밝지 않습니다. 이 시인이 목자와 함께 경험한 그 경험들은 대단히 부족하고 편안하지 않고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원수가 바로 내 눈앞에 있는 것들을 경험한 경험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환난이 오고 또 더 큰 환난이 찾아오고 목자가 함께 하는데 왜 이런 게 오는지 의심과 원망과 불신이 싹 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자가 함께 계시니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정말 열심히 성경 보고 기도하고 그랬을까요? 뭐 철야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예? 성경 100번 읽고 그래서 이렇게 됐을까요?
지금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다윗은 그런 목자였고 또 다윗의 일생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그러한 목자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이 다윗의 목자가 되셨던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어떤 분이시냐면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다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외면당하고 버림받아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신 분입니다. 근데 이 다윗이 고백한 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예수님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우리의 죄와 형벌의 모든 짐을 짊어지고 사망의 골짜기에서 정말 사망을 경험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윗이 그런 하나님을 아니까 뭐라고 고백하는 거냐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은 상황에서도 누가 나와 함께 하시냐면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으로 나를 붙잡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부족하지 않다고 고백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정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주 암송하셔야 되고요. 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제는 부족함이 없겠죠. 은혜가 넘치겠죠. 그렇겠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지만 항상 은혜만 넘치지 않습니다. 가는 길에 풀밭이 없을 수도 있고 물이 없을 수도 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 수도 있고 원수가 눈앞에 있을지라도 목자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풀밭도 찾아주시고 잔잔한 물가로도 인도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목자가 함께 하시고 원수가 눈앞에 있는데 밥상 차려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여쭤볼게요. 원수가 눈앞에 있는데 밥이 들어가요? 근데 어떻게 밥을 먹죠? 여러분, 언제 먹을 수 있냐면 원수보다 누가 더 셀 때 내가 믿는 목자가 세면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때로 정말 잠이 오지 않을 때가 있죠. 어떤 문제가 너무 심각하고 커서 그 문제밖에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하는 건 그 문제보다 누가 더 크다는 거예요? 목자가 더 크다는 거예요. 목자가 더 크니까 잠도 잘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자를 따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시의 결론은 이렇게 맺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시편 23편을 읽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 부족함이 없군요 하고 이렇게 좋게만 끝나지 마시고 어떻게 끝내셔야 되냐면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 좀 올려주세요, 장로님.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입니다. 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원수가 목장에서 죽이려고 할지라도 목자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누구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하거나 불신하지 않습니다. 환경을 보고 여건을 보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기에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고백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세상에 어떤 것이 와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은 우리와 함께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에서 뭐라고 고백했냐면, 세상에 어떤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믿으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에 어떤 것도 끊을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어마어마한 사랑을 끊을 수 있는 무시무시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나예요. 내가 의심하면 끝납니다. 여러분, 절대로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여러분, 앞에 있는 것과 연결해 보면 내 평생에 초장도 없었고요, 물도 없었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였고요, 원수가 눈앞에 있는 그 상황에서도 누가 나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목자의 선하심과 목자의 인자하심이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뭐라고 결심하고 끝나냐면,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것입니다. 다른 데 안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딜 갑니까? 그렇죠? 어딜 가겠어요? 이렇게 좋은데. 그래서 헌신과 결심으로 끝이 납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 다윗이 살았던 그 베들레헴이라는 동네 가보면 정말 이렇게 푸른 초장이 쫙 펼쳐져 있고 옆에는 호수가 있는 이 Florida가 아니에요. 물 찾기 어렵고요, 되게 황량합니다. 물론 우기와 건기가 있기 때문에 우기 때는 좀 푸를지 모르지만 건기 때는 풀 찾기가 어려워요. 곳곳에 맹수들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누가 있으니까? 목자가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여러분과 제가 살아갈 날이, 우리의 인생이 물론 그렇게 은혜로 살아오셨겠지만 앞으로 아스팔트가 깔린 꽃길을 쫙 펼쳐져 있고 어떠한 어려움도 어떠한 걱정도 어떠한 두려움도 없는 길이 펼쳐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 길 없어요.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요, 그런 길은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도 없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에게도 없어요. 근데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예수가 우리의 목자가 되고 우리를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이 없는 그때그때마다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정말 나의 목자가 되시겠다고 목숨 바쳐 우리의 목자 되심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가 나의 목자면 정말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저희가 한 주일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목자의 인도하심을 따라 동행하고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다고 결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이 평탄한 길은 아닐지라도 때로는 풀도 없고 때로는 물도 없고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갑니다. 원수가 여기저기서 우리를 삼키려고 노려보는 그런 곳이지만 우리의 목자가, 나의 목자가 나와 함께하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했던 다윗의 기도처럼 그 기도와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오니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를 인도하여 주옵시며 늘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아침에 주 앞에 남아서 기도하는 당신을 사랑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목자 되시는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신뢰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목자가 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